안녕하세요. 의자연구소 자왕의 지희입니다. 네, 오늘은 사이즈 오브 체어라는 의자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 건데요. 의자의 가격은 사십이만 원이고요. 저 같은 학생에게는 그래도 조금 다소 무리가 있는 가격이긴 한데, 그래서 저희가 더 꼼꼼히 의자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 의자의 강점 중에 하나는 말 그대로 사이즈 오브 체어, 즉 자신의 체형에 맞는 그 사이즈에 맞는 의자를 제공한다는 것이 강점인데요. 기본 웹페이지에 가서 찾아보면 M 사이즈, 라지 사이즈, 엑스라지 사이즈 이렇게 총 세 가지 사이즈가 제공이 됩니다. 제 키는 이제 백육십사에 몸무게는 오십삼 킬로그램 정도로 제가 이제 제공을 했더니 저는 M 사이즈 의자를 받았고요. 저는 이 M 사이즈가 그 키와 몸무게 정보로 이제 나왔다고 했는데, 키를 기준으로 이제 해당 사이즈가 결정이 되면 이제 세부 등판 높이 같은 것들이 좀 더 조절이 돼서 이제 배송이 온다고 합니다. 사이즈 코리아라고 한국인 인체 치수 데이터베이스를 제공하는 곳이 있어요. 저희 인간공학 분야에서는 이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많이 연구를 하기도 하는데, 이쪽 업체에서 이런 데이터베이스를 바탕으로 이런 사이즈를 결정하는데 검증을 했다고 합니다. 의자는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했고요. 기스나 마감 처리 같은 부분에서도 굉장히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배송 쪽에 있어서는 자신의 이제 신체 사이즈에 맞춰서 제작이 되기 때문에 뭐 최대 일, 이 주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먼저 헤드레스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헤드레스트의 소재는 하이 스웨이드라는 원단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저는 이 의자를 통해서 처음 접해본 원단이었는데요. 촉감은 되게 부드럽고 이게 미끄러지지 않게 잘 잡아주면서 자국이 남지 않는 원단이라고 해요. 헤드레스트에도 이 소재가 쓰였고, 사실 이따 보여드릴 좌판에서도 이 소재가 쓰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헤드레스트는 위아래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위아래 조절이 가능하고요. 저는 가장 아래 부분에 위치시켜 놓고 사용을 했었는데요. 가장 아래 부분에 위치시켜 놓고 이렇게 기대면 목 위에서부터 머리 아래쪽 부분까지 이렇게 잘 잡아주는 느낌이 들어서 네, 저는 편하게 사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등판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등판의 소재는 S-mesh라는 소재가 사용됐다고 해요. 전 이 소재도 이번에 처음 알게 됐는데요. 원래 기존의 메쉬보다 어, 탄성이 열 배 정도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사용해도 뭐 처지거나 이렇게 꺼지는 뭐 이런 거가 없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탕탕해요. 굉장히 탕탕하고, 그리고 의자 자체가 처음 기본의 디폴트 값으로 왔던 게 굉장히 수직적입니다. 그래서 저는 맨 처음에 이 의자 앉았을 때 어, 뭐가 이렇게 자꾸 불편한 거지? 라는 생각을 계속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각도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뭐 제 뒤에 앉는 친구한테도 앉혀보게 하고 다른 친구한테도 몇 번 앉혀보게 했는데 그 친구들한테 들었던 피드백 중 하나가 이 의자 각도였어요. 등판의 각도. 이 각도가 굉장히 수직적이어서 이렇게 허리를 좀 인위적으로 이렇게 만드는 느낌이 있었고, 그게 또 불편함을 초래하는 요인 중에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 얘기를 듣고 아, 이게 나만 불편한 건 아니었구나 생각이 들어서 이 의자를 조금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조금 제껴서 쓰기 시작을 했어요. 이 의자 좌판 왼쪽 하단 부분에 레바가 있는데요. 레바를 조정을 해서 앞으로 가면 고정이 되고 뒤로 가면 이렇게 틸팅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짝 뒤로 제껴서 제가 앞쪽으로 고정을 해서 썼는데요. 사실 이 의자가 많은 각도에서 고정이 되진 않아요. 제가 체험해본 바로는 총 세 가지 부위에서 각도 고정이 되는 것 같은데, 가장 기본적인 이 수직 각도, 그 다음에 중간 정도의 각도, 지금 고정이 됐죠? 이 여기서 고정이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가장 제꼈을 때 각도로 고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셨다시피 제가 이거 뒤로 제낄 때 좀 많은 힘을 주고 제꼈는데요. 그 회사에서는 제 몸무게 정보를 바탕으로 제 몸무게에 따라서 이 틸트 강도를 조절한다고 합니다. 그 세기를. 그래서 몸무게가 더 많이 나가는 사람은 좀 더 강도를 세게 높이고, 몸무게가 적게 나가면 강도를 약하게 해서 적당한 어떤 그런 강도를 맞춘다고 하는데, 저한테는 좀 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누우려고 하면 억지로 목아, 목이나 이런 허리 쪽에 힘을 많이 줘서 이렇게 누워야 누울 수 있었고, 그런 게 좀 불편하면서도 좀 힘든 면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등판의 사이즈에 대해서도 조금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요. 저는 엠 사이즈를 받았어요. 그래서 엠 사이즈가 웹페이지에 보면 키 백오십육부터 백육십육까지의 최적화된 사이즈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제 키가 사실 뭐 백육십사라고 정보를 드리긴 했는데 백육십사에서 백육십오 점 오, 오 점 몇 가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제 체격이나 이런 것들이 좀 경계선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데 저는 처음에 이 의자를 받았을 때 좀 작다는 느낌을 받았었는데, 특히나 이 등판 사이즈를 보시면 우선 이 위쪽이 제 어깨보다 좀 낮고요. 그 다음에 이 너비 쪽에서 제가 보통 기성 사이즈를 사, 사용하다 보니까 보통 큰 의자, 특히 뭐 이렇게 옆쪽까지 나와서 이렇게 감싸주는 듯한 의자를 많이 썼던 것 같은데, 이 의자는 제 몸통에 비해서 그게 크진 않아요. 그래서 이쪽도 되게 맞는 듯한 느낌이 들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딱 맞는 듯한 느낌이 오히려 제 체형을 감싸주는 느낌보다는 뭔가 좀 한정짓고 의자가 많이 나한테는 작지 않나라는 인상을 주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저처럼 키가 이렇게 사이즈의 경계선상에 애매하게 걸쳐지신 분들은 기호에 따라서 조금 더 큰 사이즈를 사, 선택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 의자가 본인의 사이즈에 맞게 나온 의자다 보니까 어, 다른 의자와는 달리 등판의 높이 기능 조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높낮이 기능이 없어서 저는 사실 처음에 어깨 부분이 안 맞길래 좀 올려서 쓸까 했는데 이게 조절은 안 되더라고요. 서로 소비자와 이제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다거나 그런 부분을 좀 잘 조절할 수 있는 방안이 있으면 네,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좌판이 경사가 살짝 있어요. 약간 이렇게 있다고 해야 될까요? 볼록한 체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어떤 구조가 이 허벅지의 어떤 압력 분포를 좀 고르게 해준다고 홍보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의자를 사용해본 결과 이런 어떤 굴곡이 진 이런 모양이 저한테는 조금 불편한 느낌을 주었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일을 작업을 할 때는 이렇게 의자에 썩 앉아서 착석을 바르게 해서 일을 하는 편인데, 종종 제가 의자에 되게 대충 걸쳐 앉아서 일을 할 때가 많아요. 앞쪽에 걸쳐 앉아서 대충 일을 막 빠르게 업무를 보는 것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허리가 앞쪽으로 더 쏠리다 보니까 그래서 허리가 더 아픈 느낌이 많이 들었고요. 그렇게 불편한 자세를 이제 느끼다 보면 오히려 또 바른 자세를 유도할 수 있도록 제대로 앉을 수 있도록 유도를 하니까 뭐 그것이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의자에 앉았을 때는 가능하면 가능하면 바른 자세로 이렇게 앉아서 활용을 하려고 애를 많이 썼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 엉덩이랑 허리 쪽의 압력이 저는 좀 더 많이 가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허벅지 앞쪽 부분에는 살짝 공간이 생겨요. 그래서 이쪽이 살짝 뜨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오히려 고르게 분포가 되기보다는 어떤 그런 불균형, 그런 하중 분포의 어떤 불균형이 초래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저한테는 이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친구들도 주었던 피드백 중 하나가 이 앞서 말씀드렸던 등판 각도뿐만 아니라 이 좌판의 각도 얘기도 있었는데요. 이 좌판의 각도가 이렇게 좀 이렇게 볼록한 체형이다 보니 그런 게 좀 불편했다라는 피드백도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좌판의 높낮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오른쪽 하단 레버를 활용해서 의자를 위아래로 조절할 수 있는데 이것도 저한테 조금 아쉬웠어요. 그러니까 이 의자가 엠 사이즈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아래로, 아래까지 의자가 내려가고요. 그 다음에 높이를 최대한 올렸을 때 거의 제 다리 사이즈랑 맞는 정도였거든요. 저한테는 좀 의자 이 높이 조절도 조금 안 맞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좀 키가 더 작으신 분들이라던가 어, 여성분들에게는 좀 더 넓은 레인지로 커버가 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좌판의 앞뒤 조절이 가능해요. 이 오른쪽 하단 레버 중에 이 앞쪽에 있는 동그란 레버가 있는데, 그 레버를 잡고 당기면 의자 좌판이 앞쪽으로 가고 뒤쪽으로 가고 이렇게 앞뒤 조절이 가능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앞쪽으로 최대한 빼서 썼고요. 이 좌판 앞뒤 조절할 때 약간 팁이 있는데, 등판을 한쪽 손으로 잡고 한쪽 손으로는 이 의자 레버를 잡고 움직이면 좌판 조절이 좀 더 용이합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팔걸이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걸이는 기본적으로 높낮이 조절이 가능해요. 바깥쪽에 레버가 있는데 레버를 잡고 내리시면 위아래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앞뒤로도 조절이 가능하고 이렇게 바깥쪽 안쪽으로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팔걸이 자체는 적당히 짧은 길이감을 주는 것 같고요. 적당히 쿠션감이 있어서 사용하시는데 이제 큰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바퀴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퀴는 그냥 플라스틱 소재 바퀴가 사용이 된 것 같고요. 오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의자 자체가 그렇게 막 무겁거나 안 끌리는 소재는 아니어서 이렇게 적당히 잘 부드럽게 돌아가고 일반적인 플라스틱 바퀴의 느낌이 납니다. 그러니까 플라스틱 바퀴 특유의 이 소리가 나긴 하죠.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전반적인 평가 점수를 내려볼 건데요. 저는 조금 아쉽게도 이 의자에 대해서 이 점 오 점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가격적인 부분도 조금 감안이 됐고요. 저는 사실 이 의자를 처음 받기 전부터 제 이제 몸무게와 키 정보를 이제 미리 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의자가 어떤 의자냐 이제 물어보고, 아, 자기 사이즈에 맞게 나오는 의자다, 이래서 제가 좀 기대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 맞는 의자란 게 과연 무엇일까, 이거에 대한 이제 궁금증이 굉장히 많았고, 오히려 그렇게 기대가 높았다 보니까 이 의자를 처음 앉았을 때 어? 이 의자가 나한테 맞는 의자 맞나? 막 이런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더 이렇게 살펴보게 되고 탐구하게 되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 키와 몸무게만으로 자신에게 맞는 의자를 선택한다는 게 과연 가능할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한 의문도 조금 들더라고요. 근데 다만 어, 이 의자에 사용된 어떤 원단이나 뭐 그런 전체적인 마감 처리 이런 것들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서 어, 그래도 많은 투자와 어떤 그런 노력을 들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훨씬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도 많은 것 같고요. 분명히 좋은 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의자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의자 있으면 댓글로 문의 남겨주시고요. 앞으로도 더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